그러니까 확실히 음의 기운이 있는 곳에 귀신이 나타나거나 했을 때는 불이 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
어둠은 음의 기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표현, 네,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또 참여하게 됐네요.
어우, 너무 오랜만에.
<laughs>
누군지 아시죠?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요번에 또 괴담사 라디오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죠, 그죠. 지금도 술 드시고 오셨어요?
아, 네네. 그래요?
네, 오, 못 들으셨나 보다.
아, 네.
라, 괴담사
저 요즘에 덥기도 하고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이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요.
좋습니다. 그래도 내용들이 좀 되게 신선한 내용들이 좀 많아서 기대되는 사연자입니다.
네, 맞아요.
괴담사 분이시죠. 좋습니다. 혹시 그 오래간만인데 준비되셨나요?
아, 네. 목소리가 조금 떨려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음, 알겠습니다. 뭐 다들 양해해 주실 거예요. 좋습니다. 저희가 한번 들어볼 테니까 바로 시작해주세요.
네네.
큐! 액션!
이천이십이 년 늦여름 사업차 저렴한 작업실을 안성에 마련하게 됐는데 월세나 이런 것 때문에 친척의 건물 중에 사용하지 않는 곳을 인테리어 손보고 공사해서 쓰려고 직접 이렇게 안성을 왔다 갔다 하게 됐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큰 공사 끝나고 어느덧 이제 완성 단계에 다다를 무렵에 며칠째 이제 초가을 늦여름 비가 와서 침수가 생기는 바람에 이제 거기 가가지고 바닥부터 뭐 지붕까지 침수된 거 손보느라 사무실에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며칠을 자게 됐는데 그중에 이제 둘째 날은 유독 번개랑 천둥이 심하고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혼자 사무실에서 이제 밤새 손보고 물 퍼내고 하다가 결국은 이제 작업실 물 샌 데 구석에서부터 대각선으로 있는 작업실 전체 가장 끝에 있는 부분에 전등이 이제 탁 하고 나가더니 작업실 천장에 조명이 한 평수가 조금 그래도 있어서 조명이 한 열두 개 정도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중에 삼분의 이가 조명이 한 개씩 이렇게 탁, 탁, 탁 귀신 영화에 보면 나오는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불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두운 곳을 이제 더 이상 물을 퍼내고 청소하기 좀 깨름직하고 그래서 밝은 곳은 이제 작업실 한쪽에 이렇게 벽을 막아서 만든 사무실하고 그 사무실 문 쪽에 조명 하나 정도만 이제 남아있는 거죠. 그 작업실 전체는 거진 다 나가버리고 사무실하고 사무실 문 밖에 조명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그나마 좀 다행인 게 밖은 인제 번개가 심해 가지고 조명을 대신해서 드문드문 창으로 인제 그 작업실 전체에 이렇게 번쩍거리면서 작업실 전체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어두운 작업실을 갖다가 다 정리하는 것도 무리잖아요. 그렇게 번갯불에 <laughs> 작업실을 정리하는 건 무리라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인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대충 물 묻은 거 이렇게 몸에서 씻어내고 맥주 한 캔 마시면서 인제 '자야 되겠다.' 하고 잘 준비를 하는데 누우면 바닥을 통해서 이렇게 사방에 소리가 이렇게 귀에 크게 들리잖아요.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뭔가 어색한 풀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창문 밖에서. 누군가 한 걸음씩 사각사각 긴 풀을 밟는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바로 제가 누운 머리맡에 위에가 인제 창문이었거든요. 불 끄고 누웠다가 조용히 인제 일어나서 창밖을 눈이 뚫어져라 이렇게 밖에 있는 걸 봐야 되니까 노려보면서 귀를 기울이는데 분명히 두 발로 풀숲을 헤치면서 조용히 걷는 것 같은 느낌? 너무 무서워서 벌떡 일어나서, 이거 사람이면 진짜 무서운 거잖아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랜턴불을 창문 밖으로 이렇게 확 비췄어요. 비가 억세게 오니까 그 비에 빛이 반사돼서 랜턴에 가시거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포기하고 창문 잠겼는지 확인하고 문 잠갔는지 확인하고 잔뜩 경계를 하는데 그날 인제 비 맞으면서 물 퍼 놔 놓고 뭐 그렇게 일을 많이 해서인지 한 삼십 분쯤 경계하다가 이제 으스스하기도 하고 그래서 인제 깜빡 잠이 들었죠. 근데 이제 꿈이 꿈속에 인제 제가 어느 집 앞에 서 있는데 저 멀리에서 한 차림인데 상투를 틀었는데 상투가 다 흐트러져서 막 긴 치렁치렁 흰머리 막 상투가 풀어헤쳐진 그 누런 한복 같은 지저분한 옷 입은 할아버지가, 되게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 같았어요, 백 살 넘어 보이는. 그런 할아버지가 막 뛰어와서 제 머리끄댕이를 잡고 막 팔을 물려고 하는 거예요. 두 팔로 막 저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저의 본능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 팔을 두 팔을 잡아채서 박치기 한번 갈기고 니킥으로 턱을 콱 가격을 한 후에 멱살을 한꺼번에 그어쥐고 바닥으로 낭떠러지 같은 곳으로 이렇게 업어치기처럼 던져서 확 버리고 숨을 인제 헉헉 몰아쉬다가 가위가 깬 거예요. 근데 눈 떠 보니까 진짜 이렇게 주먹을 너무 꽉 쥐고 있어 가지고 여기가 어딘지, 내가 누구랑 싸웠는데 그 할아버지가 지금 아직도 있는지 이 불 꺼진 방 안에서 한참 동안 멍하고 현실 구분이 안 되고 막 감각이 없더라고요. 현실 인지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인제 좀 한숨을 돌리고 있는데 꿈 내용이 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할아버지 행색이 너무 남루하고 제가 또 너무 심하게 이렇게 공격을 받아친 것 같아서 한동안 생각을 이제 정리하려고 물 한 모금 마시려고 일어났죠. 그리고 여전히 이제 번개 천둥이 막 우르르 번쩍번쩍 막 클럽같이 번쩍번쩍하고 사방은 깜깜하고 근데 그 꿈의 느낌이 뭔가 되게 쎄했어요. 내가 뭐 되게 잘못한 느낌? 막 어르신을 후드려 그렇게 한 게 너무 잘못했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느낌이 쎄해서 사무실 인제 불 켜고 왠지 모르겠지만 그냥 본능대로 행동한 것 같아요. 모자랑 인제 레인부츠랑 그 플래시 랜턴하고 그 맥주 한 캔을 챙겨 가지고 사무실 뒤쪽이 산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을 이제 작업실을 통해서 나가서 그 작업실을 끼고 뒤로 돌아서 인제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인제 한 새벽 한 시 쪼끔 넘었을 텐데 뭐 랜턴을 안 켜도 번개가 너무 자주 치는 바람에 다 젖은 숲길이 잘 보일 정도로 괜찮아서 쭉 가다 보니까 길이 없어지고 인제 풀인 거예요. 풀하고 나무 막 제 가슴 높이에 있는 나무들 가지에 막 쓸리고 막 이러는데 왠지 본능적으로 제가 '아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움직인 것 같아요. 그 산에는 처음 올라가 본 거였어요. 저 거기 뭐 공사하러만 내려갔었지 그 산 뭐 이런 거 올라가 볼 생각은 전혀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찌 됐든 그 비 오고 번개 천둥 치는 밤에 초행길인 그 산을 간신히 어느 정도 딱 봤는데 허리를 숙이고 이렇게 막 그 가지 밑으로 피해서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번개가 쫙 내려꽂는데 시야가 환한 곳이 딱 보이는 거예요, 번갯불에. 근데 거기가 공터긴 공터인데 이 봉분이 너무 오래돼서 거진 이렇게 크로아상처럼 낮아진 그런 봉분 무덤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왠지 모르게 이것도 본능으로 저는 일단 무덤 그 앞쪽으로 이렇게 가 가지고 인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인사를 좀 경건하게 드리면서 가져온 맥주 캔을 따라서 올리고 기도스럽기도 하고 기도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기소개 같은 멘트가 떠오르더라고요. 저는 누구고 여기 어떻게 왔고 이렇게 사업 좀 이렇게 하려고 왔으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잘 되게 좀 도와주십사. 그리고 빗속에서 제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맥주 가지고 왔다. 그러면서 인제 꿈속에서 할아버지께서 그러셨으면 어쩔 수 없이 인제 방어한 거니까 저도 본능이 나온 거니까 저한테 또 인제 그러시면 또 제 본능이 나오는 거니까 저한테 그렇게 나쁘게 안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죄송하다. 꿈속에서 이렇게 때려 가지고. 그러고 사과를 하고서 인사를 꾸벅 드리고 뒤를 돌아서 인제 내려가는 길을 살펴야 되니까 뒤를 돌아봤죠. 근데 돌아봤는데 저 밑에 불 켜진 창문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 무덤에서 딱 보면 그 창문이 보이는 거야. 제가 머리 두고 자려고 했던 그 창문.
아무리 생각해도 이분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느낌에. 아무리 생각을 해 봐도 이렇게 첩첩산중에 조용히 쉬시는데 제가 여기 비즈니스 한다고 저기 막 벽 때려 부시고 뭐 에폭시 이런 거 깔고 공사하고 막 그러니까 '심술이 나셨나.' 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왔어요. 그런 느낌을 인제 뒤로 하고 저는 이제 다시 하늘에서 내리는 번갯불을 조명 삼아서 다시 질척한 산을 내려와 가지고 작업실에 인제 도착하니까 한 세 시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세 시가 쪼끔 넘을랑 말랑 시계를 보니까. 그래서 인제 습관적으로 몸도 다 젖고 그랬으니까 문을 열고 습관적으로 인제 작업실 불을 켰죠. 불이 나갔기 때문에 불을 꺼 놨었는데 근데 제가 불을 켠 순간 작업실 전체에 정말 환한 불이 확 켜지는 거예요. 제 눈이 너무 부셔 가지고 깜짝 놀랄 정도로. 그러고 나서 순간 이상한 거예요. 분명히 삼분의 이가 안 켜져 가지고 제가 일을 못 하고 들어가서 자려고 누웠던 건데 이게 어찌 된 일인지 불이 그냥 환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이상 없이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창문을 열어서 할아버지 그 무덤 있는 그 산 쪽으로 "아유 불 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서 그날 인제 일을 마무리하고 새벽에 거진 아침 일찍이죠. 그날 인제 잠이 들었던 것 같은 그런 기억을 제가 또 일기장에 써 놨더라고요.
아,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삼분의 일이 불이 안 켜졌다 그랬잖아요.
삼분의 이 그러니까 사무실을 뺀 나머지 전체가 불이 안 켜지 다 꺼진 거죠.
예. 그죠, 그죠.
어.
그러면은 제가 조금 물어보고 싶은 게 안 켜진 부분에 비춰지는 공간에 무덤이 있었는지 거리상.
네. 그 제가 머리를 뒀던 창문 쪽 그 열 열 전체가 무덤에서 볼 때 그쪽 벽면이 다 보이는 거였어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불빛이
음.
위에 올라가서 보니까.
환하니까, 그러니까 이건 심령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미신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그냥 침수 때문에 정전됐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만약에 심령적으로 풀이를 하자면은 이 무덤은 사실상 이제 그분들이 편히 쉴 수 있는 안식처거든요.
네.
안식처인데 갑자기 새벽에 불빛이 안 들어왔는데 커튼도 안 해놓은 상태에서 불빛이 빡 세면 그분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꺼버린 게 아니었을까라는 거고, 그리고 할아버지가 꿈에서 나왔다고 했을 때 이제 할아버지는 격분해 있는 거야.
음.
이게 네가 뭔데? 어? 야, 이 새끼야!
음.
해서 다짜고짜 했는데, 아니 얘가 힘이 더 세네.
음. 음. 갑자기 물고 박치기 하고 막
<laughs> 그래서
니키.
니키가고 막.
어, 안 쪼네? 막 이래가지고 이제 그간 방어를 했던 건데 갑자기 이제 이겼어. 내가 졌어. 할아버지가 졌어.
네.
그럴 때는 진정성도 진정성이지만은 어 그래 이게 될 애네 라고 해서 어, 봐주거나, 첫 번째는 봐주거나, 두 번째는 힘이, 힘에 굴복이 됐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다 라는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무덤에 빛, 빛을 이렇게 해, 뭐 후레쉬나 인공 이런 거를 비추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빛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음과 양, 그 조명이나 이런 것들은 빛이니까 양이잖아요.
아.
양.
네.
음양의 조화에 따라서 빛이 없는 거는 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음의 기운이 있는 곳에 귀신이 나타나거나 했을 때는 불이 꺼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어.
어둠은 음의 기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표현, 아니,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영화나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이제 전기하고 전자기장하고 이 빛에 대한 부분이 디테일하게 나와요. 막 갑자기 형광등이 반짝반짝반짝 이러는데 우리가 형광등이 반짝 또 어두워졌을 때 귀신이 딱 보이고 탁 켜지면 없어지고 어두워지면 생기고 탁 켜지면 없어지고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이렇게 연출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티비 노이즈 잉 하죠.
네네.
이 전자기장 막 이렇게 해서 표현을 됐던 건데, 정확하게 일기장에 써놓은 거 보니까 약간 그런 의미 이유이지 않을까가 이제 제 생각이긴 해요, 사실.
네.
어.
음, 어, 너무 흥미로운.
제가 그때 기억을 되돌려 봐도요. 그 가장 대각선으로 먼 쪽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이렇게 찰칵찰칵 이렇게 어둠이 이렇게 콱콱콱콱 꺼지면서 저한테 다가오듯이 꺼졌거든요. 그래서 그때 살짝 '어 이 어 이 낯선 공간에서 나한테 이 어둠 이거 뭐 하는 이' 이러면서 안 쫄은 척 사무실로 이제 들어간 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가 너무 완전히 인제 주변이 다 산인데 동떨어진 건물에 제가 와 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 사무실 꼭 들어가서 잠그고 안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 그 어둠이 이렇게 다가온다는 느낌, 영화에서 공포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딱 그거였거든요.
네네.
그 앞에 누가 서 있어도 모를 정도로 새까만 어둠. 그때는 쪼끔 예 쪼끔 쫄았었죠, 그래서. <laughs>
아, 일단 신기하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지금.
어, 이 일기장 토대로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얘기해 주는 게 너무 재밌네요.
제가 가끔가다 공라 참여를 하고 싶어도 시간대가 안 맞아 가지고 사연들이 쭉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한국에서 사연보다는 이제 미국에서 사연이 더 많은데 제가 인제 세례를 받고 나서부터는 그런 특이한 이벤트가 많이 없어졌어요.
어, 이벤트.
근데 그러고 나서 한국을 오니까 한국에서 처음으로 그때 겪었던 좀 희한한 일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전기업자를 그다음 날 제가 부르려고 했었어요, 불이 다 나갔으니까. 근데 덕분에 할아버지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기업자 비용은 인제 아끼게 된 거죠. 불이 다 켜졌었고 어 그대로 인제 사업을 진행해서 몇 년간 거기 사업장이 좁아질 정도로 인제 작아져서 그 작업실을 공장화를 만들고 제가 오피스를 마 따로 만들어서 인제 나올 정도로 쪼끔 레벨이 올라왔거든요.
음.
그 덕분에 할아버지 덕분에 좀 '일이 잘 풀린 건가?' 하는 생각에 그쪽은 인제 공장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를 몇 번씩 가는데 갈 때마다 거기 올라가서 어 떡이니 과자니 이런 거 거기다가 놔두고 와요. <laughs> "안녕하셨냐."
음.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되게 대담하신 것 같은데요, 보면은 이야기 들어보면.
음. 그러니까 혹시 근데 일기장에 이제 보셨을 때 혹시 그림 그려놓은 건 따로 없으시나요?
아 네. 이번 이번 거는 제가 사업을 하다 보면 짬이 안 나 가지고요.
음. 그죠, 그죠, 그죠.
나이가 많이 들어갈수록 디테일이 조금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번 것도 짧게 짧게 써 놨는데 사실은 그 그날 기억을 떠올리면 비 오는 밤에 그 회사 공터에 그러니까 아까 풀숲에서 걷는 소리 들렸다 그랬잖아요.
네.
그 풀숲에서 걷는 소리 때문에 반대편에 있는 창문도 봤었거든요. 근데 그 회사 안에 큰 공터가 있는데 그 공터에 사람 그림자가 보이더라고요, 그 새벽 시간에. 그 부분은 제가 인제 디테일은 그 일기장에서 빼먹은 것 같은데 지금 기억해 보면은 그것 때문에 제가 인제 우산 들고 마당으로 쫓아나가기도 했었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구야!" 막 이러면서. 근데 사람이면은 대화가 통해서 인제 갈 것이고 사람이 아니라면 '아 씨 조졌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얘기 잘 들었고 어, 너무 흥미진진한 이야기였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빛에 대해서 이렇게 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어, 이야기네요.
저도 그 빛 빛이 그런 역할을 할 거라는 건 상상도 안 해 봤는데 어 오늘 또 하나 배우네요, 덕분에.
알겠습니다. 오늘도 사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자, 사연 신청은 방송국 홈 게시글에 링크를 통해 팬카페, 구글폼, 디스코드로 사연을 신청해 주신다면 언제든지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